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서영민입니다. 어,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이 서촌에 왔는데요. 어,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동네고, 이 사진 그 초보자 시절부터 어떤 학습을 위해서 그리고 연습을 위해서 정말 자주 왔던 곳입니다. 뭐 데이트도 많이 했고요. 어, 오늘 사용할 장비는 이 티티아티산의 에이에프 사십 밀리미터 에프 이 렌즈인데요. 어, 이게 신제품이지만은 굉장히 좀 손이 자주 갈 만큼, 어, 사용감이 좋은 렌즈고, 뭐 디자인이 굉장히 예뻐요. 그래서 좀 애착이 가는 그런 렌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서촌에서 어떤 식으로 이 렌즈를 활용했고 어떤 결과물을 얻을 수 있는지 공유해 보겠습니다. 어, 우선 렌즈의 외관을 보시겠는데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작죠? 작고 디자인도, 어, 경박 단순하고 굉장히 컴팩트합니다. 어, 제가 스냅 사진을 찍을 때 이 작은 렌즈를 선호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이 타인이 봤을 때 좀 위압감을 적게 줄 수 있고, 그리고 몸이 가볍습니다. 그래서, 어, 스냅 사진을 찍을 때만큼은 정말 렌즈가 좀 작아야 된다. 어, 물론 일을 할 때는 뭐 큰 게 좋긴 하지만은 이렇게 컴팩트한 렌즈를 선호합니다. 그리고 이 렌즈의 특징은 이 저가형 렌즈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조리개가 이 렌즈에 달려있죠. 아, 이런 작은 부분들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다른 중저가 브랜드도 많지만은 이 티티 아티산을 선호한 이유가 이렇게 디자인 그리고 디테일이 있다는 거. 그리고 원래 이 후드가 되게 예쁜데 이게 샘플, 이게 샘플 렌즈라서 이 후드를 또 안 줬어요. 어, 그 점이 좀 아쉽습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사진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제가 서촌을 되게 좋아하는 이유가 이렇게 색감이 예쁜 이런 골목길들, 그리고 옛날 집들, 되게 좀 세련된 집들이 많죠. 그리고 이게 평면적인 그런 구성의 사진을 좋아합니다. 조리개를 에프 사로 해놓고 한번 찍어 볼게요. 자, 어, 이런 장면을 찍을 때 참, 어, 가장 기본적인 것은 수평이죠. 그런데 이 모든 건물들은 이 집을 지을 때 이 레이저 수평계로 정확하게 수직과 수평을 맞춰서 건물을 올리기 때문에 이 건물을 찍었을 때 이 수직과 수평이 잘 맞으면은, 어, 올바르게 찍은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오케이. 좀 내려가 볼게요. 지금 구암동 쪽에서 서촌 쪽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아, 이 동네는 참 좋은 게 동네가 참 조용합니다. 이 옛날 집과 그리고 능소화 그리고 노란 대문, 굉장히 조화로운 그런 구성인데 저 차 때문에 약간 좀 거슬려요. 자, 여기서 에프 사 셔터 스피드 천, 감도 백. 그래서 사십 밀리미터 화각으로 담아 보겠습니다. 그렇죠? 근데 좀 멀어요. 이 사십 밀리미터 화각이 오십 밀리미터보다는 좀 넓고 삼십오 밀리미터보다는 약간 좁습니다. 그래서 좀 다가와서 어, 좋네요. 이제 차를 제거하고 이렇게.
훨 낫죠? 그리고 색감을 더 강조하고 싶다 그러면은 심도를 위해서 조리개를 좀 열게요. 열고 에프 이로 열고 이렇게 해서 지금 해가 또 나오고 있는데, 자, 이렇게 하늘을 배경으로 능소화를 담고 싶다. 그러면 조리개를 좀 더 쪼여서 이렇게. 예, 어우, 좋다. 예쁘죠? 아, 갔네 지금. 아, 저 새끼. 그리고 좀 더 심도 표현을 주고 싶다. 그러면 측면에서 이렇게 찍습니다. 어, 왜? 그리고 심도를 더 주고 싶다. 그러면 뒤를 더 열어요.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담게 되면은 어, 너무 날라갔죠? 그럴 때 약간 떨어져서 이렇게 이렇게 담으면 됩니다. 어, 해가 나왔어요. 지금 어, 더 뒤지겠는데? 자, 이제 길을 건너서 청와대 쪽으로 좀 가볼게요. 이 통인시장 쪽은 사람들로 좀 북적거리는데 이 청와대 이쪽, 이쪽 서촌은 굉장히 좀 세련되고 좀 조용합니다. 어, 슬슬 뭐 경찰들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도망가자. 좀 더 골목 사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이 꽃도 예쁘다. 자, 초점거리를 볼까 한번? 어, 괜찮은데? 오, 초점거리가 아주 가깝진 않은데요. 지금 대략 한 삼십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정도? 어, 서촌은 원주민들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화단이 좀 꾸며져 있어요. 이런 점들이 이 다른 지역과의 어, 차별점 아닌가. 이렇게 모던한 건물도 있는데 이렇게 완전히 칠십, 팔십 년대 그런 건물도 그대로 있어요. 아무래도 주변에 청와대가 있다 보니까 좀 도시가 좀 발전이 더딘 것 같아요. 우와, 이 집 뭐지? 빛이 싹 들어오면서 어우, 무슨 비밀의 문 같은 카페 같은데요, 느낌이? 간판 없는 카페가 아닌가. 여기서 공간감을 더 살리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문에 걸쳐서 이렇게 한번 찍어볼게요. 한번 포커싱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걸어 찍어도 일단 공간감이 확 살죠. 자, 건너편에 이 경복궁 담벼락을 한번 찍겠습니다. 어, 이런 장면을 찍는 이유는 주변부 왜곡 때문이죠. 주변 왜곡을 얼마나 잘 잡는지. 어, 너무 좋아요, 렌즈. 이 건물만 봤을 때는 여기가 서울인지 뭐 일본인지 뭐 유럽인지 알 수가 없죠. 어, 이쁘다. 수평을 잘 맞춰서 사람이 지나갈 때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건물만 어, 덩그러니 찍는 것보다는 이 사람이 지나갔을 때 좀 생동감이 있죠. 어떤 포인트가 되는 그런 것도 스냅 사진의 어떤 작은 기술입니다. 지금 골목길로 다시 들어왔습니다. 아, 저 능소 보이죠? 오래된 담벼락에 이렇게 능소 펴있는 모습이 참 좋더라고요, 저는 되게. 그리고 저 백 배경도 되게 옛날, 옛날식 가옥이죠. 이렇게 했을 땐 조리개를 좀 열게요. 아, 신도, 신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에프 이 최대 개방입니다. 최대 개방에서 저, 오케이. 오래된 건물을 배경으로 한번 찍겠습니다. 이렇게 덩그러니 이렇게 꽃만 찍어버리면은 여기가 서촌인지 뭐 이 올림픽공원인지 뭐 뚝섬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적당히 배경을 살리면서 어, 찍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 서촌의 또 장점이죠. 이렇게 완전히 좀 드라마에서 보던 그 옛날 집들이 있습니다. 이게 골목길들. 근데 이 집들이 겉에서 보기엔 되게 작잖아요. 근데 안에 들어가 보면 엄청 큽니다. 이게 마당도 있고. 제가 이런 집에 사는 게 판타지인데 서울에는 거의 없죠, 이제. 이 통로 자체가 되게 이쁩니다. 이게 지금 노출차가 좀 크기 때문에 저 언더로 찍을게요. 언더로 찍고 보정으로 살려야겠죠. 자, 그리고 제가 보여주고 싶었던 그 골목길이죠. 이렇게 백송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 청나라 때 선물로 받았다는 그 백송인데 아직도 있어요. 이렇게. 어우, 엄청 거대하죠. 뿌리가 태풍 때문에 수년 전에 뭐 태풍 때문에 뭐 날아갔다고 하고요. 이렇게 뿌리만 남아 있는데 어, 아직 살아있죠. 살아있는 건지 뭐 죽었는지 모르겠는데. 그라운드 시소라는 샵인데요. 이렇게 거울 연못이 있고 상부는 라운드 돼 있어요. 이렇게. 오케이. 좋습니다. 이 화각이 좀 아쉽긴 한데요. 그럴 때는 이 건물의 특징을 이렇게 잘라서 찍으면은 이 부족한 화각을 좀 커버할 수 있죠. 오케이. 어, 지금까지 이 서촌을 한 바퀴 돌면서 어떤 스냅 사진을 찍었는데요. 이 찍는 과정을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사진을 찍을 때 이런 스냅 사진이나 여행 사진을 찍을 때, 어, 몸이 가벼울수록 유리하고요. 렌즈 사용이 좀 직관적인 그런 렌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어, 실제로 이 렌즈를 사용해 보니까 주변부 화질도 굉장히 준수했고요. 그리고 왜곡, 왜곡 억제력 그런 것도 준수했고, 그리고 에프 이라는 어, 준수한 밝기, 어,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매력적이었습니다. 어, 지금까지 포토그래퍼 서영민이었고요. 어, 제가 자주는 못하지만 이렇게 가끔씩 찾아와서 어, 좀 양질의 컨텐츠를 만들어 보기 위해서 어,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